안녕하세요. 건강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월에 가장 맛있는 이 음식, 이 음식을 드시면 간 기능이 정말 좋아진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찬 바람이 불면 모습을 드러내는 꼬막은 일월에서 삼월이 제철인데요. 속살이 오동통하게 물오른 꼬막은 짭짤하고 쫄깃할 뿐만 아니라 씹을수록 단맛을 느낄 수 있어 인기 만점인 음식입니다. 요즘이 한창인 꼬막, 좋은 꼬막의 종류와 영양, 효능과 섭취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꼬막은 크게 참꼬막과 새꼬막, 피조개의 세 종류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꼬막 중에 진짜 꼬막이란 의미에서 참자가 붙은 참꼬막은 이들 꼬막류 중에서도 크기가 가장 작고 표면에 털이 없으며 쫄깃쫄깃한 식감이 특출난 것이 특징인데요. 이에 비해서 새꼬막은 크기가 좀 더 크고 표면에 털이 나 있으며 조갯살이 미끄러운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참꼬막보다 다소 맛이 떨어지지만 참꼬막보다 생산량이 많아 대중적으로 널리 소비되고 있는 종류인데요. 그리고 피조개는 참꼬막과 새꼬막보다 월등히 큰 크기와 붉은 속살을 자랑합니다. 참꼬막이나 새꼬막보다 꼬막 특유의 맛과 향, 비린맛이 더 강한 편이지만 이 피조개만의 개성을 더 좋아하는 마니아층도 많습니다. 꼬막은 보통 우리나라 서해안과 남해안에 주로 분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나 보성군의 벌교 갯벌, 고흥군과 여수시의 갯벌이 꼬막 산지로 유명합니다. 다음은 꼬막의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꼬막은 어린이의 성장 발육, 성인의 간기능 개선과 피로해소, 빈혈 예방과 체중 관리에 좋은 건강식품인데요. 꼬막에는 양질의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인 아르기닌, 류신, 트레오닌, 비타민 A, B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성장기 아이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나 이들 영양성분 중에서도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 성장기 아이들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이들 영양성분 중에서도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꼬막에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은 간 기능 개선과 피로해소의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항산화와 노화 억제에 도움을 주는 미네랄인 셀레늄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꼬막에는 철분, 칼슘, 헤모글로빈, 비타민 B도 매우 풍부해 빈혈과 현기증 예방에 효과적인데요. 임신 중이거나 생리 중인 여성에게도 꼬막은 좋은 영양제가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꼬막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백 그램당 팔십일 킬로칼로리로 칼로리가 낮아 체중 조절을 하는 분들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그러면 꼬막은 어떻게 먹어야지 더 맛있을까요? 제대로 된 꼬막 맛을 보기 위해서는 끓는 물에 데치듯 삶아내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오래 삶으면 타우린을 포함한 수용성 성분이 물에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꼬막을 삶을 때에는 한쪽으로 천천히 저어가면서 삶아야 껍데기 한쪽으로 살이 달라붙어 나중에 살을 발라내기 쉽습니다. 삶은 후에는 남은 열기에 의해 살이 질겨질 수 있으므로 재빨리 찬물에 헹궈줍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꼬막이지만 꼬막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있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꼬막의 육즙이 묻은 식기를 입에 대기만 해도 구토를 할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각별하게 주의해주세요. 이상으로 십일월에 가장 맛있는 제철 음식 꼬막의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